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SSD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. SSD라고 보면은 두 가지 key component가 있다고 합니다. 여기 하나는 플래시 컨트롤러, 또 하나는 Nand Flash. 네. 저희 SSD 관련돼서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시장이 지금 2020년 지금 Q1이잖아요. 근데 지금 Q2부터 해갖고 Q4까지 이 수요가 계속 상승하는 느낌이 들어요. 요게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SSD에 대한 수요가 좀 늘어나고 있는 분위기다. 전 이제 좀 그렇게 보고 있고, 그래서 관련돼 갖고 지금 영상을 좀 만드는데, SSD에 들어가는 Nand Flash나 이런 플래시 컨트롤러, 이 회사들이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낸드는 뭐 일단은 삼성전자가 가장 뭐 시장이 그 market share가 크겠죠. 그래서 Nand Flash 아마 메모리가 회복기에 지금 들어간 것 같아요. 대신에 D램은 아직은 계속 이렇게 옆으로 지금 가고 있는 느낌이고, 그래서 이 반도체 쪽 뭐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, 아니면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제 생각을 조금 남겨놓습니다. 이게 뭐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이것저것 뭐 저기 보고서나 그 해외 리포트들을 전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해외 기사들 쭉 보다 보니까 이 공통 분모가 이 SSD에 대한 수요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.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뭐 가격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게요. 왜냐면은 그건 매우 유동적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 SSD가 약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나는 본다 라는 메시지를 남겨 놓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